네, 반갑습니다. 존버입니다. 자, 좀 전에 이 급준선 세력 차트, 이 분봉 설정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주식 하시는 분들 참고 많이 또 구독자 계시기 때문에 네, 주식 분봉 해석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분봉에는 네, 지금 뭐 보시게 되면 3분봉도 있고 뭐 5분봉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네, 각각 분봉 어느 정도 보실 줄 아실 텐데, 네, 3분봉에서 한 30분봉까지는 뭐 단타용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뭐 당일 단타 하시는 분들. 하지만은 당일 거래량이 좋아야 되겠죠. 수급이 좀 받쳐주고 이런 것들은 뭐 3분봉, 5분봉 이런 것들이 신호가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네, 지금 뭐 오늘 이 당일 거래 상위, 네, 키움증권 순위 분석에 보시게 되면은 당일 거래 상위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종목들이 쫙 나와 있죠. 자, 삼부토건 지금 예, 윤석열 당선인, 네, 관련된 종목인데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좋겠죠. 네, 근데 이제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네, 지금 신호가 굉장히 잘 맞아요. 그러니까 3분봉만 놓으셔도 뭐 단타 치기에는 나쁘지 않다. 그죠? 단타 치기에는 뭐 단타 치기에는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네, 지금 그리고 이 땡땡이, 네, 이런 것들은 지금 파라볼릭이라고 나와 있네요. 네, 그대로 뭐 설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매수 들어가고 어느 정도 수익 나면은, 네, 지금 위에 이 parabolic 땡땡이, 네, 저항선이라고 읽혔는데 저항선 나오면은, 네, 그냥 매도 치시면 되시겠죠. 그러면은 단타 뭐 3%, 뭐 5% 수익이 나겠죠. 그죠? 네, 그 이후에는 뭐 신호 참고해서 뭐 1%, 2% 또는 뭐 그 이상 단타를 치시면 되시는데 신호 역행하면 안 된다. 신호 역행. 그 매도 신호 나와도 계속 보유하면은, 네, 예, 수익 난 거 다 반납을 하든지 아니면은, 네, 뭐 늦게 들어가면은 바로 물려버릴 수가 있는, 그죠? 그런 신호가 정확히 나오는데, 예, 말씀드릴 것은 거래량과 수급이 좋아야지 3분봉, 5분봉, 10분봉 이런 것도 신호가 굉장히 잘 맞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래량과 이 수급이 저조한 종목들은, 네, 움직이지도 않고 신호도 굉장히 안 맞아요. 네, 굉장히 뭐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자, 어쨌든 지금 3분봉, 5분봉, 네, 단타 치기에는 거래량이 좋은 종목들을 보시면은 신호가 뭐 3분봉, 5분봉만 나와도 굉장히 잘 맞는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네, 지금 굉장히 지금 신호가 잘 나오죠. 자, 그리고 60분봉과 이 100분봉 이상, 네, 이런 것들은 어떤 의미냐, 뭐 스윙하시는 분들, 뭐 중기, 뭐 또는 장기용으로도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60분봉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자, 10일과 11일, 네, 매수 신호 나와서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 이틀 스윙을 하시더라도 수익이 크게 나겠죠. 그죠? 2,400원대에서 3,400원까지. 그러면 거의 이거 뭐 몇 프로인가, 20, 30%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2,400원대에서 지금 3,400원까지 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도 이 3부토건이나 전부 60분봉 보니까, 네, 오전부터 매수 신호 나와서, 네, 이렇게 양봉 한번 쫙 올라가는데, 뭐 장 막판에는 또 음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만, 네, 지금 이런 거의 해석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다. 네, 이 매수 세력들, 네, 매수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 매도 신호가 나오면은 내려가겠죠. 그죠? 아직까지는 매수 중인데, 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뭐 시세 차익을 노리든 아니면은, 네, 큰 손들이 뭐, 네, 한번 뭐 아침에 단타 치고 빠져나가든, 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중앙 DNM이란 종목, 네, 60분봉, 네, 한번 뭐 쫙 나오고 상한가 나오고, 네, 한번 이어져 나가는데, 자, 근데 지금 121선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121선. 자, 121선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라인 설정을 회색으로 제가 이렇게 해놨죠. 그레이. 자, 그러면은 지금 궁금하신 게 121선 아래에 있는 캔들들 매수 신호 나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라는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다. 그런 것들은 건드리는 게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이런 종목들 121선 아래에 있는, 네, 이 캔들 이런 것들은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예, 121선 위에 있는 것들이 건들기가 좋다. 자, 지금 잠깐 보시게 되면은 분봉에서 이동평균선 121선을 기준으로, 네, 기준선 또는 중심선 같은 의미입니다. 자, 기준선과 중심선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자, 그림판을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121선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색깔을 다시 121선으로 회색을 그려 놓도록 할게요. 자, 캔들이, 네, 이렇게 121선 이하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은, 네, 아무리 매수 신호가 나와도, 네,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려갈 가능성. 네, 매수 신호 나와도 제일 좋은 매수의 타점 자리, 맥점 자리는 이 캔들이 121선을 관통을 해서 이 캔들 자체가, 네, 안착을 시켜놔야 됩니다. 안착. 네. 그러니까 안착이 뭐냐. 자, 이렇게, 좀 전에 이제 안착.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근데 이 지금 안착이라는 의미는, 자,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네. 자, 캔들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하향을 가리키다가 이렇게 121선 돌파를 시켜놨을 때, 돌파. 이게 지금 돌파라고 이제 보시면 되시겠죠? 캔들이 돌파를 이렇게 시켜놨을 때, 네. 그리고 이제 이건 돌파고 완연하게 이동평균선 위에 올려놓는 것들, 이 행위 자체를, 네, 안착이라고 일컫습니다. 안착.
네, 121선이 캔들이 안착을 시켜놨다. 요때가 매수 맥점 자리예요. 매수 맥점 자리. 매수 타점 자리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이때 거의 매수 신호가 나와줍니다. 네, 이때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매수 세력 시그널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네, 이 분봉 이동평균선 121선을 기준 중심선으로 의미를 두시고 위에 있는 매수 신호들을 매수 노리시는 게 아무래도 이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이거 굉장히 높아요. 이거 매수 들어가셔가지고, 네, 보시게 되면은 수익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그러니까 지금 중앙 뒤에 있는 60분봉은, 네, 지금 여기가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중간중간 이제 올라갈 가능성. 자, 서희건설. 자, 서희건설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지금 계속해서 이 올라가는 패턴인데, 자, 지금 60분봉으로 보니까, 네, 60분봉 121선 이탈되니까 어때요? 와그작 무너지죠. 그죠? 네. 그러니까 매수를 들고 있었던 사람들은, 네, 120선 이탈되면은 들고 있으면 안 되죠. 자, 그리고 어느 순간 요 며칠 사이 보니까는 어때요? 이 121선을 좀 관통해주는, 네, 그런 캔들의 모습이 나오고, 네, 돌파시키고 안착이 되니까 어때요? 탄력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의 의미를 보여주니까 이 서희건설의 이 맥점 자리는, 네, 60분봉으로 봤을 때, 네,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이 자리 구간. 예, 그러니까 121선 캔들이 위에 있다 보니까, 이 121선 캔들이 위에 있다 보니까 잘 올라가죠. 그죠? 주가가 잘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또 다른 종목도 보도록 할게요. 까뮤 ENC. 자, 까뮤 ENC 여기 정확히 나오네요. 자, 121선. 네, 그 전에 잘 올라가다가, 네, 까뮤 ENC라는 종목이네요. 자, 여기 121선 이탈되니까 어떻습니까? 본격적으로, 네, 하향, 네, 내려가더라. 네, 어느 정도 볼까요? 최근에 이런 구간도 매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매수 신호 나와도 계속 내려간다. 이 120선 돌파될 때까지는, 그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최근에 121선을 돌파시키고 캔들이 뭡니까? 안착을 시켜놓으니까 그 전에 매수 신호 이제 나왔습니다만 이런 구간과 같이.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121선을 잘 보셔야 된다. 네, 120 관통해야지 그때 매수 들어갔을 때, 네, 수익이 잘 나겠죠. 잘 올라가죠, 캔들이. 근데 이런 구간은 안 된다. 이런 구간은 매수하시면 안 된다. 아무리 매수 신호가 나오더라도 단타를 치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네, 아무래도 선수 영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는 121선을 잘 보셔야 된다.
네, 지금 신호가 나오니까 이거 다 들어가는 거 아니냐, 다 들어가면 수익 나는 거 아니냐, 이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 자, 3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이하까지는 당일 거래량, 수급이 좋은 것들을 찾아주시되, 종목들을 찾아주셔야 되겠죠. 누군가 추천하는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아닌 그런 종목들 수익 절대 안 납니다. 네. 거래량 수급이 좋은 종목들 121선을 잘 보셔라. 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121선을 잘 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네, 60분봉, 100분봉 이상은 수익 중장기용으로 보셔라. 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까미유엔씨 100분봉 한번 볼까요? 100분봉. 네. 어떻습니까? 100분봉. 자, 121선 위에 있는 캔들이 주가가 더 잘 날아가죠. 그죠? 네, 이런 구간은 절대 수익이 안 난다. 121선 이탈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네, 120선 돌파되니까 네, 이때 매수를 했으면은 잘 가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참고를 주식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